오늘 육 절을 읽다 보면, 좀 주의 깊게 읽다 보면 약간 성경에 대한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육 절에 보시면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앗수르의 멸망과 남유다의 수도였던 예루살렘 성의 보호가 미래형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지난주 말씀을 기억하고 있다면 십팔 장에 앗수르가 이 남유다를 공격해 왔고 십구 장에서 멸망을 했습니다. 십팔만 오천 명이 하룻밤 사이에 죽어서 이미 앗수르의 군대는 다 패각한 뒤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십 장은 앗수르의 멸망과 남유다의 보호를 미래형으로 쓰고 있는 것을 보면 십팔 장과 십구 장 사이에 오늘 이십 장이 있어야 사실은 더 정확한 표현이 될 것입니다. 아, 이런 걸 가리켜서 비연대기적 편집 또는 신학적 편집, 그러니까 이 성경을 기록한 저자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신학적 의도를 가지고 대체적으로 연대 순으로 기록하면서 일부 순서를 바꾼 부분이 조금 있는데 오늘 같은 열왕기하 이십 장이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어떤 신학적 의도가 있었느냐? 지난주 십팔 장 오 절에 보니까 히스기야를 가리켜서 하나님을 의지한 사람인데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이런 사람이 없었다. 전무 후무하다. 그때 쓰였던 단어가 히브리어 바타흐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십팔 장 십구 장에 바타흐가 모두 열 번 나오는데 열왕기 하에서 유일하게 나오는 것이 십팔 장 십구 장에만 나옵니다. 그것도 열 번이나. 아홉 번은 앗수르가 계속해서 물어보는 거죠. 네가 의지하는 게 무엇이냐? 네가 도대체 뭘 신뢰하길래, 뭘 믿고 있길래 항복하지 않느냐? 너 정말 하나님 믿는 거 맞아? 하나님 믿는 것이 정말 유효할까? 계속 물어봤던, 끝까지 그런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했던 히스기야의 이야기를 맥을 끊지 않고 한 번에 쭉 이야기하려고 오늘 이십 장의 이야기를 중간에 껴넣지 않은 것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같으면 오늘 이십 장을 생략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읽고 있는 사람이 십팔 장, 십구 장에 담겨있는 바타흐의 의도를 알아채지 못한다면 이십 장을 보면서 약간 이것은 역사적으로 허구다, 순서가 맞지 않아, 이렇게 얼마든지 말할 위험성이 있겠죠.
역사를 기록하는 사람은 엄밀성, 정확하게 기록해야 될 텐데 이렇게 순서를 뒤바꾸다 보면 혹시나 누군가 아니 십구 장에서 앗수르가 멸망했는데 이십 장에서 또다시 앗수르의 멸망을 미래형으로 앞으로 될 일로 말하는 걸 보면 이게 뭔가 맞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것, 그런 위험, 부담감 때문에 저 같으면 이십 장은 그냥 생략하고 말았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열왕기하의 저자는 또 하나의 의도가 있는 겁니다. 지난번에는 바타흐를 통해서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있고, 그리고 순서가 뒤바뀌어 가는 과정에서 누군가 혹시나 기록이 잘못된 것에 대한 오류를 지적할 그런 위험성, 부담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십 장을 여기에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히스기야의 생애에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런 부담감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십 장을 여기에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이죠. 아시는 것처럼 일 절에 보시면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병에 걸렸는데 나을 수 없는 병입니다. 불치의 병입니다. 이 절에 보시면 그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옛날에는 이것을 가리켜 어려운 말로 면벽 기도 이런 단어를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옛날 어르신 목사님들이 얼굴 면, 벽을 향해서 얼굴을 대고 기도하는, 그러니까 사람에 의지하거나 사람을 향하지 않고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는 오늘 히스기야의 모습. 너는 이제 곧 죽게 될 거야. 너의 집을 정리해. 그 말 앞에 기도하기 시작하죠. 삼 절 보시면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나님, 제가 잘못 산 것도 있는데 제가 잘 사는 것만 기억해 주십시오. 제 잘못한 것은 다 하나님 이 시간 잊어주시고 제가 주님 앞에 제대로 사는 것만 기억해 주셔서 저를 좀 불쌍히 여겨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 이때 기도가 이사야서 삼십팔 장에 나오는데 이 히스기야의 기도가 이사야 삼십팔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 보면 자신의 인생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목자가 장막을 쳤다가 천막을 쳤다가 천막을 걷는 것 같은 그런 시간. 그리고 베틀에서 직조하는 이 직조공이 천막을 그 이 천을 이렇게 감는 그런 다 끝난 것 같은 상황. 그리고 베틀에 있는 그 줄 하나가 끊길 것 같은 그런 상황. 그래서 학처럼 제비같이 지저귀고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내 눈이 쇠하도록 하늘을 보았다. 이렇게 통곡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생애가 여기서 끝난다는 그런 아쉬움을 놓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자, 오 절 한번 보겠습니다. 중간 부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할 것이다. 육 절에 보니까 내가 네 날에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하나님은 눈물에 약하신 분입니다. 내 기도를 들었고 내 눈물을 보았다. 그리고 십오 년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절망의 자리에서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 최고의 행위가 바로 기도입니다. 다윗도 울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셨고, 한나도 너무 가슴에 미어져서 성전에서 정말 묵묵히 눈물 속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셨던 것처럼 오늘 히스기야의 기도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습니다. 우리 인생에 이러한 기도의 응답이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카락도 세시는 분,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까지도 헤아리시는 세심한 분이십니다. 죽어가는 산새가 슬피 우는 그 신음소리까지 들으시는 하나님, 여러분의 인생의 절망의 순간, 고통의 순간, 더 이상 한 걸음도 내디딜 수 없는 백척간두와 같은 인생의 막장과도 같은 끝이라고 생각되어지는 그 지점에서 기도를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선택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여러분의 상, 삶을 변화시키고 여러분의 상황을 호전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죽을 병에 걸렸던 히스기야가 병 고침을 받는 위대한 기도 응답의 이야기를 오늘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 절과 십이 절에 보시면 똑같은 단어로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에도 그때에, 십이 절에도 그때에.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야기를 지금 이어가고 있는 것이죠. 히스기야가 기도 응답을 받았던 정말 감격적인 이야기로 오늘 히스기야의 이야기를 끝내지 않아요. 오늘 그때에 이야기하면서 앗수르와 쌍벽을 이루었던 바벨론의 사신들이 이 남유다를 방문한 이야기를 여기다 적어 놓습니다. 아직 앗수르가 멸망하기 전이니까 바벨론이 찾아왔던 것은 남유다와 함께 힘을 합해서 앗수르를 좀 대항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가 아프다는 이야기를 듣고 겸사겸사 찾아오게 된 것이죠.
어, 여러분 눈으로 십삼 절 십오 절에 보시면 히스기야가 보물 창고 그리고 군대 그런 무기가 있는 무기 창고를 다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 있습니다. 뭐 여러분 보여줄 수 있죠. 누가 와서 보여달라면 뭐 다 보여줄 수 있죠. 안 보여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어, 이런 일이 있고 나서 하나님께서 오늘 어, 히스기야에게 하셨던 말씀이 너의 그런 바벨론에게 너의 모든 것을 보여준 행위로 말미암아 남유다의 멸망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번 보시면 십칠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인가, 다 보여주었던, 아까 보여줬던 그 모든 것들을 바벨론으로 다 옮겨지게 될 것이다. 그리고 십팔 절에 보시면 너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그러니까 후손들 중에서 포로로 끌려갈 사람들이 있게 될 것이다. 이런 그런 남유다의 운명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있게 됩니다. 아니 뭐 히스기야는 사실 한 게 없잖아요. 그냥 사신들이 찾아왔고 보여준 것뿐이죠. 그런데 십삼 절과 십오 절을 자세히 보시면 인칭 대명사라고 하는데 소위 이런 표현입니다. 나의 창고, 나의 보물 창고, 나의 어, 무슨 무기고, 나의 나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그의 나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지만 다 내 것, 내가, 내가 이룬 것, 그 사람이 이룬 것, 이런 식으로 십삼 절, 십오 절이 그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히스기야의 마음인 것이죠. 사람들에게 보여주면서 다 내가 한 것이죠. 이게 다 내가 이룬 것이라는 것이죠. 내가 잘해서 보물도 쌓여 있고, 내가 잘해서 이런 특별한 무기도 보유할 수 있었고, 내가 잘해서 이 나라가 이렇게 평안하다는 것을 지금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부분을 이 역대하 기자가 놓치지 않고 있는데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 보시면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므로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고 또 이적을 보이셨으나, 우리 같이 공부했던 내용이죠. 근데 이십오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함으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니. 그러니까 오늘 바벨론 사신들에게 자신의 무기고와 보물창고, 나의 나라, 나의 창고, 나의 무기고를 보여주었던 이 행위를 가리켜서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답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렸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건이 오늘 히스기야가 십오 년 연장된 다음에 일어난 사건이었잖아요. 십오 년 연장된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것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내가 건강관리를 잘해서, 내가 위험한 곳에 가지 않아서, 뭐 우리 조상이 묘를 잘 써서 내가 건강한 게 아니죠. 내가 살아난 게 아니죠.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생명을 얻었어요. 그러고 보면 내가 가진 물질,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삶에 내가 누리고 있는 이것들, 보물 창고이든 뭐 군비 그런 무기고이든 이 나라의 그런 권력이든 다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그런데 바벨론 사신들에게 보여주면서 자신의 교만이 드러나게 됐고 하나님의 주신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을 정확하게 역대하 기자가 이것을 기록해 놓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갚지 못하고 오히려 이 십오 년 동안에 일어났던 일이 무엇이었냐면 히스기야의 이런 불순종, 히스기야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입었던 히스기야가 은혜를 저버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던 남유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린 것과 똑같이 동일시되면서 남유다의 멸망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그런 일을, 이것이 히스기야의 잘못된 이런 그런 행위로 인해서 생겨난 일이었습니다. 십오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은혜의 시간, 축복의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간증의 시간이고 감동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건이 있고 보니까 그 십오 년 동안에 일어났던 이 사건들로 인해서 남유다의 멸망이 더 빨라지게 되었고 촉진되었고, 그리고 자기 자손 후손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비참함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십오 년은 차라리 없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차라리 십오 년이 주어지지 않았더라면 오히려 히스기야는 더 멋진 왕으로, 더 대단한 왕으로 우리에게 기억되었을 것입니다. 근데 은혜로 주어진 십오 년, 하나님의 축복으로 주어진 이 십오 년의 시간은 히스기야에게는 오히려 악을 쌓는 시간이었고, 자기의 교만을 드러내는 시간이었고, 받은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지 못하는 그런 너무나 가슴 아픈 시간이었습니다.
차라리 하나님께서 십오 년을 연장시켜 주지 않았더라면 오히려 히스기야의 생애 속에 더 훌륭한 모습으로 각인되었을 터인데 그의 십오 년은 너무 아쉬운 시간입니다. 그런 면에서 히스기야의 십오 년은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그에게 있어서 십오 년의 시간은 시간의 비만이었습니다. 우리가 몸이 비만하면 별로 좋지 않죠. 시간도 우리에게 쓸모없는 시간으로 우리에게 주어진다면 이것이 그러니까 내가 살아가는 내 삶이 얼마나 길게 사느냐, 단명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시간이 단순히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양으로 평가할 수 없는 겁니다. 이것은 시간의 비만에 불과한 것이고 우리 인생은 질로 평가받는 것이죠. 모든 사람들이 아, 이러한 인생의 어두운 시간을 만날 때, 이런 고통의 순간에 다가설 때 생명을 연장시켜달라고 기도하기 쉽습니다. 히스기야도 그랬습니다. 자기가 그렇게 살고 싶은 거예요. 이때 히스기야 나이가 서른아홉 살이었습니다. 할 일도 많고 너무 아쉽고 아직 자식도 없었고, 그래서 그는 자기의 뜻, 자기가 이루고 싶은 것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이루어졌단 말이죠, 자기의 뜻이. 네, 그리고 나서 주어진 그의 인생의 십오 년은 너무 가슴 아픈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므낫세가 왕이 될 때 히스기야의 아들인데 열두 살 때 왕이 됐습니다. 그러면 한 세, 삼 년이 지나고 히스기야가 십오 년의 연수를 더하고 나서 삼 년 후에 아이를 낳게 되었다는 것이죠. 므낫세는 오십오 년간 남유다를 다스리면서 아버지가 했던 모든 종교개혁을 다시 거꾸로 되돌린 사람입니다. 최악의 왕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예배당 문을 다 못으로 박은 사람이 므낫세입니다. 유대 전승에 의하면 이사야 선지자를 죽인 왕이 므낫세였습니다. 히스기야의 인생의 십오 년은 그 시간의 비만으로 주어진 그 시간은 자기 자신의 삶 속에 악을 더 쌓고 되돌이킬 수 없는 유다의 멸망을 촉진시키고, 그리고 자기 자식을 그 시간에 낳음으로 인해서 남유다의 어두운 그늘을 드리우게 하는 그런 아주 고통의 시간, 오히려 쓸모없는 시간이 되었다는 것을 오늘 이 열왕기하 저자는 끝까지 기록해 놓고 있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열왕기하 이십 장을 읽을 때 앞부분만 읽습니다. 야, 우리도 눈물로 기도하자, 통곡하며 기도하자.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실 거야. 그 기도를 들어주셔야 돼. 이렇게 하기 쉬워요. 그냥 그 여러분 그렇게 해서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이후에 대해서는 한번 고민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내 생명이 연장되고 내 사업이 잘 되고 뭐 합격하고 승진하고 뭐 좋은 사람과 결혼하고 내가 원했던 것이 다 이루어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혹시 그것이 축복의 비만이라고는 생각해 보지 않으셨습니까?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오직 내 뜻만을 구했던 이 히스기야의 이 마지막 이야기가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일 수도 있는 것이죠. 우린 사실 너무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새벽 기도 때 창세기를 하고 있는데 창세기 삼 장에 아담과 하와의 타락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선악과의 타락도 다른 것 아니었습니다. 동산의 모든 나무의 실과를 하나님께서 다 먹게 했습니다. 이게 하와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만 먹지 말라고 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근데 사람은 그것까지도 갖고 싶은 겁니다. 그것까지도 먹고 싶은 겁니다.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이 주셨어요. 많은 것들을. 그런데도 우리는 소위 면벽 기도처럼 하나님을 향해서 더 달라고 막 떼를 쓰기 시작해요. 더 이것도 주셔야 되겠고 저것도 주셔야 되겠고. 근데 중요한 것은 그런 기도 응답을 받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기도 응답을 받기 전이나 기도 응답을 받은 후나 내가 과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있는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가 더 중요하지, 어찌 기도 응답이 더 중요하겠습니까? 어떤 한 사람은 오늘 히스기야처럼 자신의 생명을 연장시켜달라고 기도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끝나기 싫습니다. 저도 제 생명을 연장시켜 주십시오. 막 그렇게 기도하다가 갑자기 기도를 바꾸기 시작했어요. 만약에 하나님의 뜻이라면 제가 여기에 생명이 끝나도 저는 아쉬울 게 없습니다. 하나님 뜻이라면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그러면서 기도를 드려요. 그 사람이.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시옵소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고민하면서 세 번씩이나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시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하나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예수님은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그것이 소위 말하는 축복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축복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진정한 복인 것이죠.
어? 내가 기도해서 생명을 연장받고 망했던 사업이 성공하는 것이, 이것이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내가 잠시 사업에 실패했지만 그 가운데서도 믿음을 잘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사업에 실패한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의 인생에 성공이 되는 것이죠. 다니엘의 세 친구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저 평소보다 일곱 배 더 뜨거운 풀무불 속에서 우리를 건져낼 수 있는 그런 분이시지만 혹시 우리를 하나님께서 건져내지 않는다 할지라도, 소위 우리가 말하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겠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을 내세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 그것을 먼저 내세워요. 내 기도가 이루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내 소원이 이루어지는 게 먼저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오늘 열왕기하 기자는 이 뒷이야기를 꼭 기록해 놓고 싶은 거예요. 그때에 그때에 십이 절에 감격적인 이야기로 끝을 맺으면서도 그때에 그가 기도로 얻었던 십오 년의 시간은 그의 인생에 있어서 쓸모없는 시간, 시간의 비만이었다고 하는 것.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축복을 구하는 우리의 기도 역시 어쩌면 축복의 비만을 위한 기도일 수 있다는 거예요. 내 뜻, 내 소원, 내가 가진 그런 마음에 구하는 것이, 이것이 오늘 신앙생활의 전부가 아니지 않잖아요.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이루며 깨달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기도할 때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그 시간이 오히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는 시간입니다. 어떤 분은 오늘 히스기야처럼 죽을 병에 걸려서 굉장히 절망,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참 히스기야 또는 어쩌면 우리 중에 죽을 병에 소위 걸린 사형 선고가 내려진 그런 분들에게 어쩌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라고도 생각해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집을 정리할 시간을 하나님이 주시잖아요. 내 시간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것을 알게 된다면 처음에는 절망했지만 그러나 내가 하지 못한 것을 다 그 남은 생애 동안에, 시간 동안에 그것을 하고 사랑하는 아이들과 대화하고 내가 하고 싶은 유언을 다 남긴다든지 사랑하는 아이들의 피부를 만지며 사랑의 그 촉감을 서로 교류한다든지 이런 시간이 주어진다는 것. 그거 보면 오늘 내게 주어진 인생의 문제, 그것을 가지고 씨름하고 있는데 그 씨름하는 과정 중에 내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 그것이 하나님 기뻐하는 것이고 그것이 꼭 이루어지고 이루어지지 않고 이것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면 아, 하나님은 지금 내게 더 좋은 것을 지금 준비하고 계시고 주고 있는 시간인 거예요. 혹 이루어 주셨다면 오늘 히스기야처럼 여러분의 주어진 시간과 축복을 비만으로 그렇게 쓸모없는 시간으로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교만과 은혜를 저버렸던 히스기야의 이 시간의 비만 이야기를 읽으면서 이십 장은 전체를 다 읽고 적용하는 것이 필요해요. 앞부분만 붙들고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는 게 전부가 아니라 뒷부분까지 읽으면서 내 인생의 시간, 하나님이 내 인생, 내가 원하는 기도를 들어주시든 들어주시든 않든 풀리지 않는 내 인생의 이 어두운 시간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하나님 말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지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가 어떤 인생을 살든 그는 하나님 앞에 성공한 인생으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인생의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